안녕하세요, 브로맨스 현규입니다. 제가 버릇없는 동생들을 위해서 소지품 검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가방은 현석이 가방이고요. 제가 소지품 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아니 이 앞에만 안 내면 돼.
어허 어허! 이 앞에 뭐가 있길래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기로 깔창이 나왔고요. <laughs> 네, 깔창이 나왔어요. 그것도 음 방금까지 <laughs> 꼈던 깔창인 것 같고요. 오, 이제 남자의 상징이다. 맨즈케어 제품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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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운동 운동장
어. <laughs> 이태리 타워로 했구나. 이태리 타워로.
혹시 몰라서요?
아, 이거 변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 혹시 몰라서요.
예예. 아, 밀 시간이 있나요?
네, 혹시 몰라서 운동하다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아무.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찬동 군의 가방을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번에 지갑을 새로 샀더라고요. 이거 브랜드는 막을게요. 예. 지갑을 새로 샀는데,
메트로시티요.
어, 편지지가 있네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편지지가 이미 편지지는 없어요. 누구한테 편지 썼다는 얘기죠? 지금 편지지가 원래 세 장이 있어야 되는데 두 장밖에 없거든요. 봉투도 없고. 어떻게 된 건가요? 뭡니까?
근데 역시 세 장인 건 어떻게 알았죠?
<laughs> 나한테 써줬거든. <laughs> 약을 굉장히 많이 갖고 다녀요. 오래 살고 싶은가 봐요. 오, 이찬동의 실체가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바이오페.
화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눈썹을 그리고. 요즘 약간 좀 그 미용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찬동이가.
이거 페로몬 향수예요?
합법적인 향수고요. 예. 찬동이가 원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약간 카, 아, 이거 브랜드 말하면 안 되죠. 약간 이런 캐릭터.
카카오나 마블.
이거를 사실 샀다고 나한테 자랑하면서 썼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넣고, 넣어놓고 다니네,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다니네. 보여요? 이 라이언이라는 캐릭터 굉장히 좋아해서 선풍기도 샀다고 저한테 자랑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거 향수 냄새랑 똑같은데? 아닌가? 향수 냄새랑 똑같은데?
이거 열어봐도 돼요?
뭐야? 이거 하드인데?
하드를 왜 갖고 다녀?
하드를 갖고 다녀야지 그러면.
그건 여름이니까 하도 들고 다녀야죠.
두고 다녀요?
시원하게 먹어야지.
아, 진짜. 아, 스프레이.
잼?
형 이것도 자랑해.
<laughs> 자랑했어.
야심차게 구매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네, 이거 왔다고 굉장히
짜잔.
일단 행사 가기 전에 고정 확 시키고 갈 수 있죠.
자랑했었어요. 저도 이거 갖고 싶다고. 이거 다른 게 있어요? 그냥 디자인만 이런 거 아니에요?
네.
응, 여기 불 들어와요.
아, 진짜?
네, 맞아요.
유에스비예요.
요즘에 핸드폰으로 다 되는데도 얘는 이렇게 엠피쓰리를 갖고 다녀요.
맞아요.
되게 이런 감성을 갖고 있는 친구예요.
네, 열어보도록 하죠.
정말 떨리네요.
이게 뭐죠?
아, 이거는 바로 데오드란트, 여름의 필수품이죠.
끈적없이 상쾌한 겨드랑이 피부. 네. 겨드랑이를 보호해주는 겨드랑이 보호제고요.
흐르면 큰일 나니까요. <laughs>
네. 면도기도 갖고 다녀요.
수염이 나면 큰일 나니까요. 여러분들에게 무대를 보여드릴 때 수염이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요.
평소 수염을 자라는 시간이 몇 시간이죠?
세 시간에 한 번씩 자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면도기가 또 있어요.
네, 이거는 이제 전자면도기로 여러분들에게 또 상쾌한 얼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 찍은 따끈따끈한 여권 사진이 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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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은 아 정말 제가 정말 정말 제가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해명을 할게요. 드릴게요.
누구예요? 눈 왜 저래?
첫째는 굉장히 비밀이 많아요. 이거 여는 것도 난 모르겠어요. 어떻게 여는 거야? 어, 형이 요즘에 책을 읽는데 갖고 다니는 제가 이상한 건가요? 음, 깔창이 또 나오네. 이렇게 깔창 하나, 깔창 둘. 형은 굉장히 종류별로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네. 안, 드디어 안티에이징을 도전하시는 우리
차콜. 차콜 모델링 마스크.
이거 그거잖아.
마스크.
그
뭘 그렇게 커버하고 싶은지 스포츠 커버네. <laughs> 파운데이션이고요. 섬유탈취제 갖고 다니는데 우아한 시크릿 플로럴 향인데 팬분들 맡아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콩인 줄 알았더니 비비네요. <laughs> 콩을 갖고 다니는 줄 알았더니 비비네요. 이거, 이거, 이걸 따가지고 이렇게 똑 따가지고 이렇게 얼굴 이렇게 바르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날까 빨리 빨리. 네, 오늘 생일의 주인공을 찾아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바로 오늘 생일 주인공 누구죠?
접니다는 아니고 이쪽에 계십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오늘의 생일의 주인공 이찬동 씨를 모시겠습니다.
따라라라스타
<laughs>
따라라라라라 바람
여러분 초를 보면 아시겠... 이찬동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바람 따라라라라
많은 분들한테 축하를 받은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 멤버들도 같이 선물도 같이 동 같이 주시고 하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네. 감사드려요. 정말. 노래 안, 노래 안 불러줘요?
Let's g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찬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Make some noise from me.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초가 이렇게 짧아진 이유는 이 영상이 벌써 세 번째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아니, 시작할 때는 안 해놓고 몰라.
We are the VROMANCE, we coming for you. 브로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